안녕하세요. 영상 창작자 에스케이입니다. 원래 월요일에 오겠다고 했는데 일요일에 왔어요. 오늘 뭔가 기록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왔고요. 제가 오늘은 그 산책을 가서 그 책을 좀 봤고요. 미술관 가서 혹시 이번 작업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봤는데 딱히 도움이 될 만한 <laughs> 거는 못 봤고요. 나의 작업이 레퍼런스가 거의 없다. 어떻게 하지? <laughs> 어떻게 하지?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을 계속 찾아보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가서 산 책들은 이렇게 했습니다. 아직 뜯지도 않았죠? 보스토크. 어이, 반대잖아. 요새는 그런 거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되게 독특한 작가, 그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작품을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사-, 산 책들도 거의 그런 사람들이 여러 명 모여있는 거라든지, 여러 명 모여있는 책들이라든지, 아니면은 한 명이 되게 깊게 쓴 작업이라든지 그런 책들을 사서 모으는 것 같아요. 뭔가 하나의 책이 하나의 우주? 그 사람의 우주를 담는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옆에도 책이 엄청 많죠? 엄청 많고, 제가 좀 답답하거나 조금 제, 이렇게 해야겠다. 답답하거나 일을 조금 미룰 때 이런 짓을 하는 것 같아요. 책을 사러 간다거나 뭔가 레퍼런스를 좀 더 찾아본다거나 그런 것 같은데, 제가 미루는 일들은 대부분 사람들한테 연락하는 일입니다. 이게 나의 어떻게 보면 약점이 아닐까 싶고요. 왜 그럼 나는 연락을 힘들어하지? 라고 생각해보면은 사람이 너무 많은 층위를 가지고 이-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다? 너무 많다? 그리고 내가 알 수 없는 되게 미지의 영역이 너무 크다? 인 것 같고, 그냥 뭐 그냥 그런 걸 좀 힘들어하는 성격이 아닐까 싶고, 원래 그렇게 힘들어했냐 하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또 친한 사람들한테는 되게 편하게 연락 잘 하거든요.
그래서 그런 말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편하게 연락 달라 라는 한 문장이 되게 저한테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끝에 그렇게 하나 남겨놓거든요. 이 사람도 조금 연락하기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까 싶어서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요 문장을 되게 좋아하고 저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 항상 그래서 연락할 때 요런 느낌으로 보이시나요? 어떻게 만드는지는 계산이 다 됐는데 행동하기 전에 이제 사람이 걸려 있으면은 고민이 많아지고 끝에는 무언가를 저지르면서 나아가는 타입인 것 같아요. 저지르는 타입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저지른다는 게 이 사람한테 연락해야 되는 이유, 할 말들을 정리를 하면은 뭔가 한 계단씩 계속 그 사람한테 다가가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마지막 순간에는 점프를 해야 돼요. 그 사람한테 달려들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<laughs> 나도 몰라. 근데 그 점프하는 용기? 다른 사람한테 달려드는 용기? 결심? 그런 순간들이 되게 크게 느껴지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, 저는. 오늘 나머지 한 배역을 연락드렸거든요. 연락드렸고, 연락드리기 전에 산책 겸 책을 사왔고, 그리고 책을 사러 가서 한 두 시간 동안 <laughs> 책을 보고, 사실 이 책들을 살 그런 생각은 안 했어요. 이 책들을 살 생각을 안 했는데 가서 읽다 보니까 사고 싶어졌고, 이 작가들을 저도 응원하고 싶어졌고, 비싸죠. 아트북은 너무 비싼데 저도 응원받고 도움받는 처지잖아요. 어찌 보면은 저 작가의 세계를 들어가는 초대권으로서 저 책값은 되게 싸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음, 이제는 살 수 있어. <laughs> 예전엔 못 샀어. <laughs> 다시 영화를 하고 작품을 많이 못하게 되면은 책값이 다시 저한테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, 어찌 보면 저 세계를 탐험한 걸로 더 많은 저에게 도움되는 것들을 해나가야죠. 저한테 투자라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뭐 해봐야죠. 해봐야 되고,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두 가지 말씀드린 거는 사람을 대하는 거가 어렵지만은 차근차근 그 사람한테 다가가고 마지막 순간에는 점프하는, 점프하는 용기가 필요하다. 저한테 하는 말 스스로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작가의 세계를, 작가의 세계에 초대받는 거는 되게 신기한 경험이다. 남의 집 초대받는 느낌? <laughs> 가서 깊은 얘기를 하는 느낌? 사실 되게 깊은 얘기를 담게 되는 것 같아요. 출판물 같은 경우에는. 영화도 마찬가지겠죠. 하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갑자기 얘기하고 싶어서 켰고요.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선생님들한테 피드백도 잘 받았고 이제 스토리보드 들어가고 다른 감독님들한테 뿌릴 자료 오늘 준비를 마저 해서 내일 연락드리면서 전체 스태프 회의 잡고 전체 계획을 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하, 하루만 좀 책 보면서 영화 보면서 여유 있게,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쉬면은 좋을 텐데 하루만 좀. 좀 그러니까 하루 쉬고 싶은 것도 작업을 위해서 좀 쉬고 싶어요. 너무 집중해 있으면은 못 보고 지나친 게 있을까봐 좀 여유를 가지고 중요한 선택들을 하고 싶다. 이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. 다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Good morning, good afternoon, good night.